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 재즈 화성학 공부하고 있는 박지연 강사입니다. 오늘은 triad 문제풀이 시간인데요. 화면에 제가 여러 가지 타입의 문제를 그려놨는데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화음이 그려져 있죠. 무슨 코드인지, 무슨 triad인지 맞춰보는 시간인데요. 우리가 triad 할 때 무슨 3도에 무슨 3도 이렇게 계산하지 않고 메이저 키를 생각해라. 자, 가장 밑에 있는 음, 미, 솔, 시 플랫 그려져 있는데 미, E 키라고 했을 때 이 메이저 키는 파, 도, 솔, 레의 샵이죠. 이 무슨 코드입니까? 라고 했을 때 솔 샵이 있어야 되는데 내추럴 솔이 돼 있죠. 3음이 지금 내려가 있는 거죠. 그냥 시여야 되는데 C 플랫이 돼서 5음 또한 내려가져 있는 거죠. 메이저 코드에서 3음 내려가고 5음 내려간 거 바로 diminished 코드가 되겠죠. 두 번째 문제로 가볼게요. 맨 밑에 있는 문제가 F#. 근음을 먼저 써주시고 F# 키는 파, 도, 솔, 레, 라, 미의 샵이 붙어 있죠? 그러면 라 샵이 있어야 되는데 그대로 있고 도 샵이 있어야 되는데 있는 그대로 1음, 3음, 5음 major triad가 되겠죠. 다음 문제. 맨 밑에 있는 음이 G 메이저 키를 생각했을 때 G키는 파샵만 필요한데 C의 플랫 붙어 있으니까 3음 내려가 있고요. 레의 플랫 돼서 마찬가지로 5음 내려가 있는 diminished 코드가 될 거예요. 자, 다음. 맨 밑에 있는 음이 지금 D가 되겠죠? 그럼 D 메이저 키를 생각해야 돼요. D키는 파도에만 샵. 파샵이 붙어 있으니까 장삼도라는 얘기고 그냥 라여야 되는데 5음이 올라가 있죠. 메이저 코드에서 5음 올라가면 augment 코드가 되겠죠. 플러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그 다음 맨 밑에 있는 문제 음이 A 플랫이 되겠죠. A 플랫 키는 시, 미, 라, 레의 플랫이 필요해요. 해당되는 거. 시 없고 미 플랫, 라 플랫, 레 플랫 있는 그대로 라 플랫, 도, 미 플랫 왔을 때 장삼도에 완전 5도가 오는 메이저 코드가 될 거예요. 자, 두 번째 타입의 문제는 지금 낮은 음자리표로 돼 있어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요. 주어진 코드를 직접 그려줘라 라는 얘기예요. 자, 마찬가지로 F니까 sus4라고 돼 있네요. 1, 3, 5음이 아니라 1, 4, 5음이 되겠죠? 1음에 4음에 5음을 그려놓고 F키 있는 그대로의 1음, 4음, 5음 또는 메이저 코드에서 3음 대신 4음, 3음 대신 4음 갈 때는 반음 차이여야 된다는 거. 저는 그냥 F키 생각할게요. F키는 C의 플랫이 필요하죠. 그래서 파, C 플랫, 완전 4도에 파에서도 완전 5도 이루어져 있는 F sus4가 되는 거예요. 자, 다음 D diminish라고 돼 있네요. 먼저 1음, 3음, 5음 triad니까 그려준 다음에 diminish가 되려면 메이저 코드에서 3음 내려가고 5음 내려가야 돼요. D키는 파도의 sharp인데 파샵이 파로 내려갔기 때문에 마이너. 이렇게 됐을 때 그냥 라니까 D 마이너 코드에서 5음 내려가야 diminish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G 플랫. 먼저 솔, 시, 레 1, 3, 5음 triad 그려주시고 G 플랫 키로 생각하면 되겠죠. G 플랫 키는 시, 미, 라, 레, 솔, 도의 플랫이에요. 해당되는 거 보면 시, 미, 라, 레, 솔, 도. 자, 그런데 주어진 문제는 augment죠. 메이저 코드에서 5음이 올라가야 augment 코드가 되겠죠. 이렇게 됐을 때 G 플랫 augment 코드, sus4 코드 나왔네요. 1, 4, 5를 먼저 그려놓어 볼게요. 제가 약간 옆에다가 1음, 4음, 5음을 그려놨어요. E 플랫 키 있는 그대로의 1음, 4음, 5음 오면 돼요. E 플랫 키는 시미라의 플랫이니까 시 해당됐죠? 미 플랫, 근음 당연히 라 플랫, 요렇게 시미라의 플랫 했을 때 E 플랫 sus4 코드가 되는 거예요. C diminish 코드, C키는 sharp이나 플랫 아무것도 필요 없죠? C 메이저 코드에서 3음 내려가고 5음 내려가면 C diminish triad가 되겠죠. 다음으로는 자, 자리 바꿈이에요. 자리 바꿈. 주어진 음들이 무슨 코드이냐? 1, 3, 5음을 찾으면 되는데요. 우리가 보면 근음으로 레, 파라 안 나오죠? 파라도 안 나오죠? 시, 레, 파샵 보이겠죠? 그러면 B 무슨 코드입니까? B키는 파도, 솔레, 라의 sharp이 필요해요. 이거 있는 그대로 기본형으로 이렇게 그리면 B키는 파도, 솔레, 라의 sharp이 필요하니까 이게 지금 B 메이저 코드가 되겠죠. 그런데 시, 레, 레 sharp이 지금 없죠. 3음 내려가 있어요. 5음은 그대로 3음만 내려가 있는 마이너 코드에 시, 레 첫 번째 자리 바꿈으로 first inversion 돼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자리 바꿈으로 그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나중에 어떤 이제 뭐 이론 시험을 보고 할 때 무슨 코드입니까? 라고 할 때 B 마이너 그려주시면 되는데 문제에 자리 바꿈 돼 있는 거를 표시하시오. 뭐 전이 되어져 있는 걸 표시하시오. 라고 만약에 문제가 써 있다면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B 마이너 코드인데 맨 밑에 베이스가 D로 와 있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이런 전이 됐다, 자리 바꿈 돼 있는 걸 표시해라 라는 말이 없다면 그냥 B 마이너 코드 찾으시면 되는데 표시해라 라고 하면 이렇게 표기해 주시는 게 맞는 표현이에요. 다음 문제 볼게요.
도미솔 안 나오죠? 미솔시 안 나오고 라도미가 보일 거예요. 그러면 근음이 지금 A 플랫이 돼 있는 거고 A 플랫이 있는 그대로 시미라레인데 라 플랫, 도, 미 플랫 있는 그대로 1, 3, 5 맞죠? A 플랫 메이저 코드인데 자리 바꿈된 걸 표현해라. 그러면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A 플랫 메이저 코드인데 라 플랫 도 근음 다음 음이 첫 번째 전이란 거죠. 베이스가 C. First inversion 됐다, 1전이 됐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또 찾아볼까요? 레 파샵 라가 보이죠? 이렇게 레 파샵 라가 보였을 때 코드 먼저 찾아볼게요. D키 파도에만 샵인데 파샵에 5음 올라가 있는 D augment 코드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자리 바꿈 표현해 주세요 한다면 지금 D augment 코드의 베이스가 라샵으로 돼 있습니다. 얘는 몇 번째 전이가 될까요? 1, 3, 1, 3, 5음에 지금 마지막 음으로 지금 맨 근음으로 내려와 있죠? 이전이 된 거예요. 그래서 second inversion 뭐 라고 얘기하면서 이전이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돼요. 자, 다음은 자, 요거 잠깐 조심하셔야 돼요. 시레파도 안 나오고 미솔시도 안 나오고 라도미도 안 나오죠? 요렇게 자리 바꿈 됐을 때 시도레미 4도, 미파솔라 4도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아, sus4 코드의 전이구나 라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힌트로 기억해 놓으시면 훨씬 더 편할 거예요. 자리 바꿔져 있는 것들이 4도 4도 모양이 돼 있을 때는 sus4 코드의 전이구나. 그러면 찾아볼까요? 미파솔라, 라시, 미, 라시. 제가 기본형으로 밑에 그려볼게요. E sus4, E sus4의 기본형 미, 라시를 이렇게 지금 마지막 음으로 먼저 그려서 두 번째 전이 되어져 있는 거예요. 이 코드의 답은 E sus4이고 만약에 우리가 지금 이전이 된 거죠. Second inversion E sus4의 베이스가 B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딱 솔시레 이렇게 보이죠? G 플랫으로 만들어져 있는 코드고 G 플랫은 시미라레 솔도, 솔 플랫, 시 플랫, 레 플랫이 G 플랫 메이저 코드인데 솔, 시, 솔 플랫, 시 플랫, 레 플랫에 3음만 하나 내려가 있죠? 솔, 시, 레의 두 가운데 있는 음으로 첫 번째 와 있는 first inversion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자리 바꿈 되어져 있는 걸 표현해라 라고 한다면 G 플랫 마이너 코드의 베이스가 B의 지금 더블 플랫 또는 이명동음 써서 A라고 써주셔도 돼요. 자, 마지막으로 라도미 보이네요. 라도미, 우리 라는 파도솔, 도샵이 내려가 있죠? 3음 내려가 있는 A 마이너 코드이고 몇 번째 전일까요? 라도미의 마지막 음부터 그려져 있죠? 두 번째 전이가 될 거고 자리 바꿈된 걸 표현해라. 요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triad 문제에 다른 타입의 우리 응용된 문제 한번 또 풀어볼 거거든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지금 화면에 있는 것들은 각각 사용된 화음들이 어떤 triad 3화음 코드를 썼느냐를 맞추는 거거든요. 이런 타입의 문제가 나왔을 때 조심해야 되는 건 바로 조표와 붙어있는 임시표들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설명드리면서 같이 풀어볼게요. 가장 먼저 좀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는 지금 파도솔에 샵 붙어있는 A major 키가 될 거고요. 베이스, 맨 밑에 있는 근음이 코드의 root가 되는 거니까 먼저 베이스를 써볼까요? D 무슨 코드냐? 얘가 도라고 그려져 있지만 파도솔에 샵 붙어있는 여기 전부 다에는 지금 파도솔에 샵이 있다라고 악보를 보셔야 돼요. 그러면 얘는 도가 아니라 C샵 무슨 코드입니까? 이렇게 베이스를 써놓은 후에 위에 있는 전이 되어져 있는 이 코드를 계산해 주시면 훨씬 더 편하게 푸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D 무슨 코드입니까? 레, 파, 라 라고 한다면 마이너 코드지만 조심하셔야 돼요. 조표, 파샵이 붙어 있는 거예요. D major 코드가 되겠죠. 자, 얘가 도고 솔 그려져 있지만 방금 얘기했듯이 파도 솔에 샵 붙어 있는 모든 아이들은 조심하셔야 돼요. 도샵이 될 거고 솔샵. 그러면 임시표 미샵까지 해서 도샵, 미샵, 솔샵은 C샵 메이저 코드가 되겠죠. 자, 뒤에 계속 해볼게요. 파가 아니라 F샵 무슨 코드입니까? 파샵에 natural 그냥 라에 조표의 도샵. F샵은 파도솔레라미, 파샵, 라샵, 도샵이 F샵 메이저 코드인데 라샵만 라로 3음만 내려가 있는 마이너 코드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두 박자인데 여기는 한 박자씩 돼 있죠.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각각 무슨 코드가 됩니까? 라는 거예요. 그러면 C로 시작해서 시레파가 아니라 시, 미파, 3음이 4음으로 시도레미, 미, 파샵으로 B sus4 코드가 될 거고 얘는 시, 레, 파샵, 레샵이 레로 내려가 있는 마이너 코드가 B 마이너 코드가 되겠죠.
계속 해볼게요. 자, 각각 베이스가 미가 돼 있죠? 이 무슨 코드입니까? 라고 했을 때 이건 눈으로 봐도 135가 아닌 145, 2 sus4가 될 거고요. 얘는 미솔시, E 마이너가 아니라 조표 솔샵 생각하셔야겠죠? 메이저 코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베이스 라로 시작하는 라, 도샵 미가 되겠죠? A major 코드가 되겠네요. 자, 그다음 밑에 조금 더 임시표가 많으니까 조금 조심할게요. 계속 이어지는 A major 키예요. 그런데 이 임시표는 조표를 이긴다 라고 생각하세요. C의 플랫, B 플랫으로 가셔야 돼요. 그러면 B 플랫 코드, B 플랫 레, 파, 파샵이 파로 제자리 돼 있죠? B 플랫 major triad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조심할 거는 한 마디 내에서 앞에 있는 임시표는 뒤에 있는 같은 음까지 유효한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얘가 파의 제자리라면 얘도 파의 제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디가 넘어가면 자동 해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지금 파 제자리니까 얘도 F 제자리가 되겠죠. 베이스에도 제자리가 돼 있네요. 그냥 파, 라, 도의 natural F major triad가 되겠죠. 옆에 계속해서 설명해 볼게요. 베이스가 E 플랫이 돼 있고 미솔 시를 찾았는데 E 플랫 키는 시미라에만 플랫인데 솔, 3음 내려가 있는 마이너 코드가 될 거예요. 자, 여기도 여기에 솔 플랫이 있고 여기에 C의 플랫, 임시표가 한 마디 안에 유효한 거예요. 얘도 솔 플랫, C 플랫. 마디 넘어가면 해지. 얘는 솔 플랫이 아니라 조표에는 그냥 솔샵이 되겠죠. 한 마디 내에는 임시표가 유효하다라는 거. 자, 그러면 솔 플랫 무슨 코드가 될까요? 따라와서 솔 플랫, C 플랫, 레 플랫, G 플랫 메이저 코드가 되겠죠. 그 다음에 B 무슨 코드가 됩니까? B는 파도솔레라 시, 레, 레샵 레로 내려갔죠. 3은 마이너 계열, 파샵은 조표의 그대로 B 마이너 코드가 될 거고 한 박자씩 있네요. E 무슨 코드입니까? 미는 파도솔레, 미, 솔샵 시, E 메이저 코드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조표에 솔샵 붙어 있는 거죠. G샵. 여러분들 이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G샵 메이저 키는 없는데요. 헷갈리지 마시고 만약에 G major가 우리가 G major가 솔, 시, 레면 G 샵 메이저는 솔에 하나 샵 붙었죠? 나머지도 공평하게 이렇게 샵샵 해주시면 같은 음정 따라오니까 G 샵 메이저 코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보시면 솔 샵이 있잖아요. 음정 계산하셔도 되지만 G 샵은 솔 샵, C 샵, 레 샵인데 C 샵 내려갔죠? 레 샵 내려갔죠? 3음, 5음 내려가 있는 G 샵 diminished 코드가 되는 거겠죠. 자, 마지막으로 라. A는 파도 솔에 샵 필요한데 여기 도에 제자리 붙어 있죠? 조표에 원래 없었으면 도샵이라는 거죠. 그럼 이제 제자리 붙었으니까 라도미에 3음만 내려가 있는 A 마이너 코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의 문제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저랑 푼 거 말고 또 지웠다가 다시 한번 풀어보고 이런 식으로 복습 많이 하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